너 얼굴 완전 빨개졌어.
와, 쟤 이쁘다. 어깨 위로 흘러내리는 긴 머리에 반듯하고 부드러운 곡선으로 이끄는 이목구비. <laughs> 아니, 외모에 감탄하고 있을 때야? 대답이나 빨리 해 임마. 유하 유하 유하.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군장입니다. 저번에 광고 받아서 했던 미연시를 태어나서 처음 하는데 두 번째 의뢰가 들어왔어요. 그래서 두 번째 미연시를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따라 텅텅 빈 자리를 보며 나는 내내 하품만 연거푸 해댔다. 이쯤 되면 좀 자도 되나? 이렇게 이기기 힘든 유혹을 애써 떨쳐내며 눈을 부릅뜨고 있을 때, 왜?
여기 같은데?
너무 헐벗고 있는 거 아니야? 누구세요? 왜 그러세요? 빈자리 안내해드릴까요? 잠이 싹 달아난 나는 당황하며 조심스럽게 그녀에게 말을 걸었다. 아니, 이건 나도 좀 당황스러운데?
아, 난 신경 쓰지 마요. 뭐 찾아야 할 게 있어서.
아니, 어떻게 신경을 안 써요? 아니, 나오겠어! 나오겠다고! 아, 그래, 아랫도리도 열려있네. 단추도 안 잠갔네.
안녕히 계세요.
그냥 싹 다 벗고 있는디? 작은 휴대기기를 들고 가게를 어슬렁거리던 그녀는 눈 깜빡할 사이에 다시 모습을 감췄다. 잠이 깼다고 생각한 것도 잠시, 다시 미친듯이 졸음이 몰려오기 시작했다. 아, 자면 안 되는데.
성류대, 성류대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성류대라는 얘기에 갑자기 눈이 번쩍 뜨여서 고개를 돌려 주변을 살폈다. 설마 설마? 설마 설마? 지하철 문이 한창 열리고 있었기에 나는 조건반사처럼 벌떡 일어나 지하철을 내렸다. 내가 왜 여기서 내렸지? 그것보다 내가 왜 지하철을 타고 있지? 아, 이거 돌아갔나 보네. 그치? 휴대폰에는 정말로 구월 십이일, 그러니까 정확히 내가 기억하는 그 현실로부터 팔 년 전의 날짜였다.
음, 컵라면 완전 맛있다. 여름방학에 뭐 했어?
그냥 계속 일했어. 넌?
유림이랑 같이 영어학원 다녔어. 같이 다닐래?
어.
어, 아, 너무 급하게 먹었나 보다. 괜찮아? 너 얼굴 완전 빨개졌어.
와, 쟤 이쁘다. 어깨 위로 흘러내리는 긴 머리에 반듯하고 부드러운 곡선으로 이끄는 이목구비. <laughs> 아니, 외모에 감탄하고 있을 때야? 대답이나 빨리 해 임마.
내가 마시던 거긴 한데 그래도 좀 마실래?
아니, 한번 닦아서 줘라. 립 묻어있지 않냐.
너한?
아으, 아, 주인공 너무 찐따야. 짜증나. <laughs> 그 주제에 군장 닉네임을 달아? 존나 열받네. 내가 지은 닉네임이지만. 아! 팍스련! 이거 의도된 거네.
아, 어, 응.
아, 이쁘다 주은이. 팔 년 전 먼발치에서 자꾸만 내 시선을 끌었던 그녀가 무방비한 모습으로 자고 있다. 너를 좋아하는 일 자체가 순간순간 이렇게나 소중한 것이라는 걸 알았다면 나는 조금 더 용감해질 수 있었을까? 나는 쉽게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너의 옆에 앞에 설 수 있었을까? 어쩌면 이미 늦었을지도 모르는 그런 후회를 흘려보내며 팔 년이나 지난 지금 나는 그때로 돌아가 그녀의 앞에 섰다. 주은아!
응?
나 너 좋아해!
나도.
너 좋아해.
키스 갈겨. 주은이의 한마디에 불빛 하나 없던 세상이 빛으로 가득 찼다.
그러니까 너도 내 남자친구가 되어줬으면 좋겠어.
나 당연하지! 존나 잘할게 내가. 마침내 서로에게 솔직해졌고 별이 반짝이는 춘천 어딘가의 밤하늘에서 서로의 연인이 되었다. 정신없이 발길을 재촉하는데 저쪽 골목길에서 걸어오던 두 남자와 마주쳤다.
아이, 김 기사, 정말 운전해도 되겠어?
뭐야?
아, 조금만 더 가면 센터 들어가는데 그럼 가야지.
응? 트럭에 올라타는 아저씨를 스쳐 지나가는데 강렬한 알코올 냄새? 때마침 걸려온 주은이의 전화에 머릿속이 하얘졌다. 첫 데이트인데 어떻게 여친을 기다리게 하니? 숨이 턱끝까지 차오를 정도로 뛰어서 주은이가 기다리는 곳에 도착했다. 엥? 설마? 가쁜 숨을 몰아쉬며 주위를 둘러보니 횡단보도 저편에서 손을 흔들고 있는 주은이가 보였다. 건너면 안 된다 주은아. 그렇게 신호가 바뀌기만을 기다리는데 저쪽 도로에서 커다란 트럭이 클락션을 울리며 엄청난 속도로 달려왔다. 뭐야? 주은이를 쳐?
사람이 치였어!
엥? 여주가 죽는다고? 그리고 초점이 사라진 눈동자에서 가늘게 한 줄기 눈물이 흘러내렸다. 그제서야 정신이 들었다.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다리를 움직여 그녀에게 다가가려는 순간 눈이 감겨? 마치 퓨즈가 끊기듯 온 세상이 어둠 속으로 가라앉았다. 뭐야?
이번 역은 성류대, 성류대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
눈을 떴을 때 나는 지하철 좌석에 앉아있었다. 어? 와, 다시 과거로 돌아왔는데? 원래대로인데? 갑자기 주머니에서 휴대폰을 찾아 날짜를 확인했다. 틀림없이 팔 년 전의 십일월 오일이었다. 주은이가 사고당하기 딱 일주일 전. 어머나! 일주일 전으로? 와, 개이쁘다! 오랜 시간을 돌고 돌아서 마침내 첫사랑을 이뤄냈다. 고마워, 내 첫사랑이 되어줘서.
이제는 내가 널 기다리는 걸.
아, 러브 리플레이였습니다. 아, 재밌었다. 재밌었다. 깔끔해서 아주 좋았습니다. 배불렀다. 완전 행복한 인생 한번 살아보고 싶다 할 때 하기 좋은 미연시 같아. 그러면 저도 이제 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실 분들은 안녕히 주무시고 아직 할 일이 남아 계신 분들 화이팅 하시고 혹시 밤새실 분들 있으면은 밤은 안 샜으면 좋겠습니다. 일찍 주무셨으면 좋겠습니다. 놀러와주셔서 고맙습니다. 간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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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바스 간바스.